맨발 걷기 여기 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가 봐요.
요즘에 늘었어요.
늘었어요? 아, 옛날에는 별로 없었죠?
한 3, 4개월 전부터.
아, 늘었어요?
예.
아, 사장님 그러면 몇 개월 하셨어요?
저는 한 1년 넘었나?
아, 그러면 완전 고수인데요. <laughs> 거의 1년, 저는 6개월에서 한 달 했어요, 한 달. 근데도 좋더라고요, 효과가.
매일 하시나 봐요?
예, 매일 했어요.
매일 오래 시간을.
아, 한 두세 시간.
아,
사장님 한 달 하셨으면 모든 병 다 치료됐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뭐 잠 잘 자고,
숙면 취하는 거. 아, 그 다음에 또 딴 건 뭐 효과 봤어요?
뭐 원래 이제 호흡 운동을 잘 하니까.
몸이 건강, 아, 건강히 하셨나요? 혈압 같은 거 없어요?
예, 예.
아, 혈압 없고. 근데 평소 이렇게 한 달, 1년 정도 하시면요, 뭐 병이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동생이 68년생인데, 그, 유방암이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56세네요, 그러면. 그죠?
유방암이 있어서 이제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를 안 하고, 걷기만 했어요.
예. 네. 네. 얼마나 했어요?
거의 1년.
아, 그럼,
그리고 항암 치료를 아예 안 하고 완치됐어요.
예, 예, 예. 완치됐어요?
예.
야, 그럼 완치된 지 지금 얼마나 됐어요?
지금 거의 하고 나서부터 거의 매일 5시간, 6시간씩 하고, 그래서 항암을 아예 안 했어요.
아, 그러면 항암 효과, 그거가 해서 될 일이
수술만 하고,
아니라 막바로 이걸로 막바로 빨리 판단을 잘 하신 거네요.
몸이 뭐 워낙 가늘어 가지고 항암하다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네. 저기에요. 약기운에 의해서 체력 다 떨어지고요. 그렇게 해서 죽는 사람 많대요. 근데 이걸로 해갖고 산 사람도 꽤 많다는 얘기 하던데요.
예. 그래서 걔는
지금 그럼 완치됐다는 얘기네요. 그죠? 아, 그럼 지금도 열심히 하겠네요?
뭐 거의 뭐 지금도 5시간 이상
아유, 그러면요, 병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얼굴도 막 반짝반짝해지고, 예, 회춘해.
좋아졌어요? 아, 좋아졌어요? 그래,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맨발 걷기를 하면 재생한대요, 재생. 몸을 재생시킨대요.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의사들도 못 고치는 병을 고치는 것이 바로 맨발 걷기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야, 그럼, 예, 예.
5시간씩 하니까 걔는 얼굴빛이 막 완전 환해지고 반짝반짝해지고.
틀려요? 그러면 이 바닷가에서 맨발 걷기 특별히 뭐 요령도 있나요? 요령이? 특별한 요령?
이제 사람들이 보통 걷기만 하거든요.
예, 예, 예.
걷기만 해서는 효과가 이제 많지 않고, 이제 이게 종합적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예, 예.
왜냐면 특히 이제 여자분들 얼굴 다 싸고 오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게 안 좋죠.
그것도 사실 마이너스예요.
그게 안 좋은 거죠.
햇빛을 받으면서, 근데 햇빛을 여자들이 피하잖아요.
맞아요. 예, 예. 비타민 D가 이게 생성되자면 햇빛을 받아야 됩니다.
햇빛을 받으면서 다녀야 되는데,
햇빛, 뭐, 생길까봐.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뭐 피부 암 생긴 어쩌냐 너무 우리나라가 그 광고 하는 사람들이 햇빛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안 해야 되고, 또
맞네요, 맞네요. 야, 여자분들은 얼굴 가리는 걸 좀 자제를 하라는 얘기죠.
좀 그때만큼은 좀 벗고 다녀야 되는데, 집에서, 그리고 집에서만 이렇게 얼굴 하얀 게 무슨 백인 되려는 것도 아니고, 그걸 좀 버려야 되고, 이제 걷는 거 자체만 신경을 쓰는데,
예, 예. 네네. 근데 그렇게 안 하죠. 네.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거에 이제 첫 번째 요령이고 또 하나 딱, 예, 예. 네, 예, 예.
여기 다니면서 이렇게 지압도 해야 돼, 지압.
접지? 아, 지압 이렇게 어떤 분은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던데요?
그냥 그릇하지만 이제 이렇게도 다니고 이렇게 다니고, 이게 발을 좀 연구를 해야 돼요.
네. 아, 예, 예. 아, 발을 좀 자극을 더 많이 주라는 말씀이네요.
발을 좀 연구를 해야지. 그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목적을 두는데, 사실은 여기만 그대로만 있어도 되는데 걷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하거든요.
아, 그게 아니네요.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막, 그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던데요, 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걷기만 하면 시간만 그냥 죽이는 거고,
그런 접지를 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제일 좋은 게 바닷가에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물과 바다 땅하고 이렇게 있어야 그게 좋은 거지, 안 걸으면 죽는 것처럼 계속 걷거든요.
가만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맞네요.
그래서 좀 약한 사람은 좀 이렇게 힘차게 걷는 것도 좋은 거고, 힘차게.
네. 네. 아, 예.
근데 이제 무작정 걷기만 하고, 그래서 저는 그 책도 많이 집에서 사다가 연구하고,
네. 예, 예. 네, 예. 그러면 이런 공부도 많이 하셨네요?
예. 워낙 그런 거 좋아하니까.
아, 건강관리 그런 차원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뭐든지 읽는 거 좋아하고.
아, 그러면 예를 들어 암 환자 같은 경우는 뭐 의자를 하나 갖다 놓고 앉아갖고 접지만 해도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요, 예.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체력이 되면 좀 왔다 갔다 하고.
할머니들, 연세 드신 분들은 나와서 이렇게 의자 갖다 놓고 앉아 있으면 되지, 굳이 힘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안 오는 거지.
네, 예, 예, 예.
거기 뭐하러 걷냐, 그러지.
나, 예. 맞아요. 예.
근데 가서 앉아 있으면 되고, 그래서 시골에서 일하는 분들도,
그러니까요. 네.
그냥 신발 신고 나가서 일하지 말고, 밭일 소일거리 할 때도 맨발로 쏠 거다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좋네요. 그죠?
예, 신발 너무 좋은 거 신고 다니니까 우리 병 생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엔 다 막 신발 대충 신었으니까 병이 없었는데.
그 집신 신을 때가 건강하죠.
맞아요. 짚신 신어도 그게 좀 효과는 약간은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집신이 흙이 뿐만 아니라 약간 수분이 항상 발라고 있으니까 그 최성의 그 접지죠.
흙이 묻으면. 네. 네, 예, 예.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동생분이 효과를 보셨으니까 사장님은 완전히 여기 대해서 확실히 신뢰를 하시네요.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예.
뭐 책도 주고 그렇게 이제 걔가 이제 저한테 그 접지 신발도 사주고 고맙다고.
예, 예. 네, 예.
근데 겨울에 이제 한 0도 이하로 되면은 이제 굉장히 춥거든요.
예. 아, 예.
이제 물은 안 추운데 바깥에 바람이 추워서 물 속에 들어가면 되는데 물은 항상 온도가 유지되잖아요.
네, 네. 공기가 바람 불면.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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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좋은데 바깥에 있으니까 추운데 그걸 대비해서 운동화를 이제 사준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오면은 이제 여기에 유혹이 있어요.
네.
그래도 좀 힘들어도 들어가 보자.
예, 예.
그러는데 뭐 그 평소에도 그 운동화 신고 다니니까.
네. 그럼 여동생분은 56살인데 항암, 뭐야, 그거 뭐야, 유방암 완치가 된 거네요. 완전히. 이거 맨발 걷기 효과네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이제, 네.
걔가 뭐 친구들한테 더 소개해주고 하루 종일 걷죠, 걔.
예. 그러면 사장님은 한 1년 정도 충분히 이렇게 걸으시니까 건강 관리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근데 나이가 대부분 뭐 50 넘으면 이제 밤에 그 화장실 자주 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없어서 잠을 깊이 자는 거,
저도 그거 사라졌습니다. 저도 그거 사라졌어요. 제가 한 달 딱 하고 효과 봤어요.
그거 다른 거 뭐 더 건강 챙기고 그런 거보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하면 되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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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잘 자는 게 안 돼서 그래요.
아, 그렇죠. 그게 모든 병의 근원인데. 예.
그러니까 숙면 취하는 거 술을 잘 먹고 그다음 배변 활동 잘하면은 그게 옛날 말에 삼쾌 아니에요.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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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쾌. 예. 쾌변하고 쾌면, 그죠? 잘 쉬고 잘 먹고 휴식.
맞아요. 아, 그렇게 효과를 보신 분이 있네요. 저는 뭐 맨날 사람들이 얘기를 하길래 별로 안 믿었는데 산 증인이 계시고 얘기를 들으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
이게 자기 그 몸을 잘 이렇게 돌아보면 아 이게 뭐가 좋아졌구나 이런 거 알 수 있죠.
네. 네, 예.
근데 시작하면 이거는 돈도 안 들고 또 시간 날 때마다 하면 되니까.
맞아요. 그러면 거기는 돌밖에 없고 이런 모래가 없던데요. 그러면 할 수가 있나요?
아 상관없어요.
관계 없어요?
예, 그냥 그런 데서 그냥 있으면 돼요.
물에 담그기만 하면 되나요, 그러면?
예, 예, 예.
돌, 낮은, 물 잠긴 돌.
그러니까 아예 생활 자체를 그냥 그 근처 가서는 아예 그냥 맨발로 다니면 좋아요.
예, 예. 아, 예, 예. 모래가 아니어도 그냥 물 잠긴 발에 담그기만 해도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자갈밭이니 돌밭이 많잖아요.
네, 예. 예, 예, 있죠, 있죠.
하여튼 신발만 없으면 되니까.
아, 그러면 접지가 된다는 얘기네요.
막 이렇게 좋은 데는 별로 없잖아요.
네, 예, 예.
산책하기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어떻게 다 그런 데 맞춰서 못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해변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아주 여기 동네 분들은 복 받은 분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이제 와서 맨발로 걸어야 복 받는 거지 뭐.
네.
구경만 하면 뭐예요. <laughs>
맞아. 근데 사람들이 안 하면 그냥 깡이죠, 뭐.
제가 수영도 못하고 바다 보는 것만 좋아하고 여기서 지금 7년차 살았는데, 8년차 사는데,
네. 네. 네, 예, 예. 그러면 육지 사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쪽으로 이주하셨구나.
이제 7, 8년차 들어왔는데, 그냥 구경만 하고 맨날 다녔죠.
아, 예, 예.
그냥 1년 전, 거의 그 전부터 이제 바다에 대해서 또 맨발에 대해서 얘기해서 뭐 가까운데 뭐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걷기 다녔죠.
아, 정말 빨리 깨달으셨네요.
<laughs>
늦게 깨닫는 사람. 지금도 얘기하면요, 말 안 되는 사람 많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강요할 필요 없고 그냥 얘기만 하면 돼요.
예, 예, 예. 아,
나 아는 사람은 1년 후에 나한테 아니 왜 혼자 걸었냐고.
아,
아, 그거 본인이 알아서 다니는 거지 뭐 내가 말한다고 듣냐?
저는 한 달 해보고 너무 효과가 좋아갖고, 잠 잘 오지, 화장실 밤에 안 가도 되지. 그러니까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 얘기했다고 혼났어요. 왜 말이야. 그런데 가고 발이라도 쓸리면 어떻게 하려고 막 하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예, 맞아요.
아니 그건 마누라도 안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마음이, 예, 마음이 움직여야 이거 하지, 그 느낌을 받아 좋다는 거 알아야 하지, 막 안 되겠더라고요.
너나 잘해지.
뭐, 이 좋은 걸 왜 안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 한 달.
가파도에 가면 뭐 맨 바다니까 맨발로 다니세요.
예, 거기 5분만 가면, 예, 5분만 가면 막 바다니까, 이제 거기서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아, 이렇게 진짜 좋은, 근데, 이런,
얘는 그 저긴데 그냥 이 보통 땅에서 걷는데 저한테 가끔 놀러 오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그러면 여기 바닷가에서 한 게 아니라 육지에서 항소 뭐 그런 데서 하는 거네요?
예, 예. 이제 저한테 가끔 오는데 여기만 왔다 가면 막 너무 좋아가지고 이사 올까 뭐.
아, 아, 막 기분 업되겠네요?
<laughs>
진짜 이사 오는 사람도 있대요.
그러니까 주변에 얘기하라 주변에 뭐 서해안도 가고 다니라고.
예, 예, 예.
근데 이제 육지에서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쉽지 않죠.
해변 뭐 근처에 있지 않으면.
바닷가 근처 사신 분들은 정말 좋겠어요. 이렇게, 아, 뭐야.